안녕하세요. 지중해 식단의 꽃이라 불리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의 효능과 섭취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은 올리브를 압착하여 화학적 공정 없이 처음 짜낸 최고 등급의 오일입니다. 산도가 영 점 팔 퍼센트 이하로 낮고 맛과 향이 풍부하며 올리브가 가진 영양 성분이 가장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의 건강 효능은 주로 풍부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에서 나옵니다. 첫 번째 효능은 심장 지킴이라는 별명처럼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은 올레산이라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해로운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고 유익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유지하거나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조절하여 동맥경화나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를 들 수 있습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특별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천연 소염제와 유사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몸속 만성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만성염증은 관절염, 당뇨병, 암 등 다양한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이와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세 번째 효능은 뇌 기능 보호 및 인지력 향상입니다. 올레오칸탈을 비롯한 폴리페놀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알츠하이머병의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는 베타-아밀로이드 플라크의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꾸준한 섭취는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고 건강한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어서 소화기 건강 증진 및 변비 개선 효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위산을 조절하고 위 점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만성 변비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 및 당뇨병 예방에도 좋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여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합니다. 지중해 식단에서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가 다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뼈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올리브 오일의 폴리페놀 성분은 칼슘의 흡수를 돕고 뼈의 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어 골다공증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좋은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을 어떻게 섭취해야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핵심 영양소인 폴리페놀과 올레오칸탈은 열에 약합니다. 따라서 가열하지 않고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장 권장되는 방법은 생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십에서 십오 밀리리터, 즉 밥숟가락 일에서 이 스푼 정도를 그대로 섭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위장을 코팅하고 변비 개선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발사믹 식초와 섞어 샐러드 위에 뿌려 먹는 것은 가장 고전적이고 맛있는 방법이며 이미 조리가 끝난 따뜻한 요리, 예를 들어 파스타나 수프, 볶음밥, 생선구이, 두부 요리 등의 마지막으로 둘러주면 음식의 풍미를 높이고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통밀빵 등을 올리브 오일에 찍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요리에 활용할 수도 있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의 발연점, 즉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 온도는 약 백팔십 도에서 이백십 도 사이로 일반적인 정제 오일보다 낮은 편입니다. 따라서 가벼운 볶음이나 무침, 계란 프라이 등 중간불 이하에서 빠르게 조리하는 요리에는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튀김이나 장시간 고온에서 조리하는 방식은 오일이 타면서 영양소가 파괴되고 유해 물질이 생성될 수 있으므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섭취 시 주의사항과 현명한 보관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리브 오일도 지방이므로 칼로리가 높습니다. 일 테이블스푼당 약 백이십 칼로리 정도 되므로 하루에 일에서 이 테이블스푼, 즉 십오에서 삼십 밀리리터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무엇보다 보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은 빛, 공기, 열 이 세 가지에 매우 취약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어두운 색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보관 장소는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어둡고 서늘한 곳, 예를 들어 싱크대 하부장 같은 곳이 좋습니다. 가스레인지나 오븐 옆처럼 열기가 있는 곳에 두면 절대 안 됩니다. 사용 후에는 뚜껑을 완전히 밀폐하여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해야 하며 일단 개봉했다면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 이내에 빠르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